요즘 동업 많이 하시죠? 자본금 때문에 동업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리고 각자 맡은 분야가 달라서 동업을 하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동업을 한 형태로 법인을 만들었는데요. 저는 하는 일을 조금 나눠서 하기 위해서 동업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근데 이런 동업의 형태도 주식회사의 경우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어떤 것을 결정할 때 대표이사가 여럿이면 그 대표이사 여럿이서 동시에 어떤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공동대표이사의 형태가 있고요. 그리고 각자 각자 대표이사지만 자기가 맡은 부분에 있어서는 각자 의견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각자 대표이사 형태의 동업도 가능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두 가지, 공동대표이사의 형태 그리고 각자 대표이사 형태도 오늘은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통 동업을 한다고 했을 때 그 공동대표를 하는 두 분이 법무사에 가죠. 법무사에 가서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아, 저희가 요번에 둘이서 회사를 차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둘을 동시에 그냥 대표이사를 해주세요 라고만 이야기를 하면, 그럼 법무사에서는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대표이사를 해줍니다. 법무사에서는 따로 설명해 주지 않아요. 이런 형태의 대표이사가 있고 이런 형태의 대표이사가 있다, 이렇게 해서 동업의 형태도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를 따로 해주진 않습니다. 물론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아직 보질 못해서, 법인을 설립할 때부터 동업의 형태로 가거나 아니면 내가 법인을 유지하다가 동업의 형태로 바꾸던가 두 가지 형태에서 다 해당이 될 텐데요. 동업을 하는 형태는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공동대표이사의 형태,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자 대표이사의 형태예요. 이 두 개가 무엇이 다르냐? 그냥 같이 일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굉장히 많이 달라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가끔씩 법인을 유지하고 회사를 운영해 나가는 단계에서 의견 충돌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지 않아서 회사가 깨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동업을 하기 전부터 이것이 어떤 내용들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만 회사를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첫 번째로는 의사표시의 형태가 다릅니다. 공동대표이사의 경우에는 공동대표이사 전원이 공동으로 행위를 해야지만 의사표시가 돼요. 예를 들어서 공동대표이사가 뭐 3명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서로 33.3%의 동일한 지분을 갖고 2명은 우리 합시다 라고 했는데 한 명이서 나 안 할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의사결정이 무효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 두 명이 도장을 찍고 그리고 계약서를 제출했다 하더라도 나머지 한 명의 도장이 없다면, 그리고 그 사람의 승인이 없다면 그 계약 자체가 무효가 된다는 거죠. 이것이 공동대표이사의 형태예요. 그럼 각자 대표이사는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완전히 다르죠. 대표이사 중에 한 명이 법인 인감이나 이런 걸 날인을 하고 계약을 체결해도 계약이 효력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공동대표이사라면 뭐가 좋을까요? 일단 공동대표이사의 장점은 뭐든지 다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 혼자의 독단적인 생각으로 아니면 내 우호 지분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의 생각으로 회사를 운영할 수 없다는 거예요. 모든 대표이사의 승인이 다 들어가야지 되니까.
그래서 누구 한 명이 내가 대표이사라는 이유로 오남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내 맘대로 회사를 운영할 수가 없어요. 그게 일단 장점이 될 거고요. 그럼 각자 대표이사는 장점이 없느냐? 그렇진 않아요. 각자 대표이사의 경우에는 효율적으로 회사를 운영할 수 있겠죠. 서로 파트가 다르잖아요. 저도 아까 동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마케팅과 컨설팅 그리고 영업의 영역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같이 동업을 하는 친구 같은 경우는 서류적인 업무나 직원을 관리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의 파트에 맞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의사결정을 할 때마다 계속 모여가지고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업무 속도가 좀 느리겠죠. 효율적이지 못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을 동업자가 잘 알지 못할 거고요. 파트가 다르니까. 마찬가지로 저도 동업자가 하는 일을 잘 모릅니다. 서로 믿고 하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 각자 대표이사의 형태가 좀 더 유리하게 효율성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각자 대표이사의 형태에서는 업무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단점도 아주 명확하겠네요. 공동대표이사의 경우엔 불편하겠네요. 회사를 운영하는데 다 서명 날인이 들어가야 되고, 서명 날인이 들어가려면 또 그 모든 대표이사들이 다 모여서 의견을 취합해야 되고 설명해야 되고 또 동의를 얻어내야 되니까요. 만약에 한 명이라도 의견이 충돌된다면 일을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겠죠. 모두를 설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겁니다. 각자 대표이사의 경우에도 단점이 아주 명확하겠네요. 효율적인 만큼 누군가가 좀 남용할 수 있겠죠. 내가 대표이사니까 여기도 사인하고 저기도 사인하고 이것도 꽝 저것도 꽝 여기랑 계약하고 저기랑 계약하고 나중에 너 이렇게 했어 왜 물어보면은 그냥 좋은 거 같아서 했어, 여기 회사 좋으니까 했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계약은 유효니까. 그 중에 누구 한 명이라도 계약을 하면 그건 유효가 되는 거니까 나중에 계약을 하고 나서 그걸 되돌릴 수가 없는 거죠. 사실 그래서 동업관계에서는 좀 바람직하지 않은 구조가 될 수 있어요. 이 각자 대표이사라는 건. 그럼 공동대표이사가 필요한 회사가 있고요. 그리고 각자 대표이사가 필요한 회사가 있겠네요. 일단 공동대표이사의 경우에는 공동 창업자 간에 서로 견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회사는 비상장 기업입니다. 비상장 기업에서는 공동대표이사의 형태가 좀 더 바람직하게 운영이 될 거고요. 그리고 각자 대표이사의 경우에는 회사가 좀 커졌을 때 조직이 다원화되고 회사가 커진 거죠. 그리고 사업 파트 파트 간의 구분이 아주 명확하면, 저 같은 경우는 큰 회사가 아니지만 파트가 나뉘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서로 터치하지 않는다. 서로의 신뢰도 있고 파트가 많이 나눠져 있다면 각자 대표이사의 형태가 훨씬 효율적인 겁니다. 좀 더 큰 기업, 좀 대기업에게 어울리는 그런 대표이사의 형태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은 동업의 형태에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어요. 요즘 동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 이 내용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계셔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동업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내 동업의 형태가 공동 대표이사인지 각자 대표이사인지 확인을 한번 하시고, 지금의 우리 회사의 상황에는 어떤 형태가 더 잘 어울리는지 판단하셔서 이 대표이사의 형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동업의 형태, 공동 대표이사와 각자 대표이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